네, 반갑습니다. 엠월드 정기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에서 출시된 어, 아반떼AD 어, 일 점 육 지디아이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어, 이천십육 년 칠월 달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형식상으로는 이천십칠 년형으로 등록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색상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어, 화이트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차의 주행거리는 어, 아직까지 십만 킬로미터도 안 됐고 육만 구천육백일 킬로미터, 육만 구천육백일 킬로미터고요. 어, 아직까지 이천십육 년 칠월식이기 때문에 신차 에이에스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는, 어, 신차가, 어, 순수 차량 출고가만 이제 천구백, 어, 천구백육십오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거기서 이제 옵션들, 어, 들어가서, 어, 백구십만 원 상당의 옵션 들어가서 이천백육십만 원 상당의 이제 출고차라고, 출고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의 대표적인 그 옵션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제 그 후측방 경고 들어가 있고요. 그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운전석에 어, 전동 시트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는 요렇게 이제, 어, 차량은 정말 깨끗합니다. 하지만은 요 차량에 대해서는 이제 좀 있으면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지만 유사고 차량이라는 점, 어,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고 내역은, 어, 잠시 후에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차량의 실, 어, 외관, 외관 영상을 만나, 만나보고, 그리고 실내 영상, 사고, 어, 그런 순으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관 영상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타이어를 보시면은 예, 아직까지 신품 타이어 컨디션을 유지 중이고요. 어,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 트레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휠 또한, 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네 짝 모두, 어, 트레드, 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거의 신품급을, 어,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자, 네, 운전석 문을 열게 되면은 항상 똑같죠? 똑같은데 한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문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파워 윈도우, 그리고 락 장치, 그리고 창문 윈도우 락 장치가 들어가 있고, 사이드미러 전동 접이 있고 전동 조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후측방, 예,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운전석은, 예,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시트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출퇴근 위주로 운행을 했는 차량이다 보니까 차 자체를 워낙 깨끗하게 운행을 하셨는데, 단지 자꾸 사고가 있었던, 어, 그런 아픈 기억들이 과거가 있습니다. <coughs> 자, 계기판을 보겠습니다. 예, 삼 점 오 인치 클러스터, 슈퍼 클러스터 비전이 들어가 있고요. 어, 현재 주행거리 육만 구천육백삼 킬로미터, 예, 이 킬로미터, 어, 상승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블루투스, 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스마트 키, 예, 스타트 버튼, 시동 버튼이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는 하나 있습니다. 자, 순정 내비게이션, 그리고, 예, 후방 카메라, 예, 조향 연동까지 다 되어 있으니, 예, 그 후진, 예, 후방 이제 주행 시 이제 그 방향을 알려주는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예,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하단에 가시면은, 예, 어차피 이런 거는, 네, 말씀 안 해도 거의 아실 거니까 aux 단자, 유에스비, 시가잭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조수석 통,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예. 앞좌석에는, 예, 열선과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가 있는, 어, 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은, 네, 하이패스, 이씨엠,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가서 시트, 예, 뒤쪽도 시트 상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이 전혀 없는, 어, 어, 시트 관리 상태를, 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마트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하게, 네, 잘 사용을 했고요. 단지 사고가 있다는 게 이 차량의 가장 큰 단점이죠. 네. 많이 아쉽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예, 크게 차주분이 안 다치시고, 예, 무사하게 그렇게 이제 잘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라, 예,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조수석은, 예, 전동 시트가 아니죠. 예, 레버로 이제 시트, 어, 위치 조정을 할 수 있고, 조수석 역시 가죽 시트, 예, 사용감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신품처럼 아직 뽀송뽀송, 예, 뽀송뽀송합니다. 뽀송뽀송하고, 그리고 천장, 예, 천장도 오염물, 그 오염물 아예 없습니다. 오염물 없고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실내, 어, 내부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어, 이번 시간은 그 사고, 이 차량에 대한 사고 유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차량은, 어, 교환이 총, 어, 여섯 군데, 아, 다섯 군데, 그리고 판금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우선 본넷, 라디에이터 서포트, 어, 두 곳은 교환이 들어갔습니다. 그거까지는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그 말씀을 드리지만은 실링 상태를 확인하시고요. 예, 실링 상태를 확인하시고 말랑말랑하고 실링이 이렇게 쉽게 뜯길 수 있다는 점 보시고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는 예, 트렁크 lid, 예, 교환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lid 교환 들어갔고, 그리고 리어 패널, 트렁크 바닥 부분, 범퍼 안쪽에 리어 패널 교환 들어갔고요. 그리고 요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트렁크 플로어가 있거든요. 트렁크 플로어도 지금 요 이제 수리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실링 상태를 좌우 대칭해서 비교를 했을 때 다른다는 점, 그것도 한 번 더, 어, 눈여겨 보시는 것도, 예, 좋은 방법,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꼭 이 차가 아니더라도 또 다른 차량을 보실 때도 한 번씩은 요런 쪽으로 한 번 더 사고 유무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관찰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양쪽 휀다, 예, 뒤쪽 휀다, 뒤쪽 휀다는 지금 판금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요 판금 같은 경우는 좌측 같은 경우, 아니, 운전석 쪽 같은 경우는 조금 들어있지만 여기 조수석에 보시면은 실링 상태를 보시면은 요쪽으로, 예, 좀 불규칙하게 실링 상태가 되어 있다는 점, 예, 판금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손으로 만져보셔도 약간 우들우들한 거 느껴지시고요. 요쪽에는 실링은 보시면은 양쪽 비교하시면은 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상 총 그 일곱 군데, 총 일곱 군데 중에서 다섯 군데 교환 들어갔고요. 그리고 양쪽 휀다 두 곳, 어, 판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그 현대에서 출시된 아반떼AD 일 점 육 지디아이 모던 등급 차량을 어, 소개해드렸습니다. 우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이천십육 년 칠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십칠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주행거리도, 어, 육만 구천육백일 킬로미터, 어, 색상은, 어, 화이트 색상. 어, 아직까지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있고 연식도 대비해서 아직까지 신차 에이에스 보증 남아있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그리고 교환 다섯 곳과, 어, 판금 두 곳 있는데 쉽게 생각해서 이제 이렇게 뒤쪽에서 부딪혀서 앞쪽으로 밀리면서 또 쿵 했다고 보시면 돼요. 쿵, 쿵. 네, 이런 식으로 사고가 났다고 이제 추정이 되는 바고요. 어, 아반떼 에이디라면은 대한민국에서 준중형에서는 거의 일 등 차량으로 손꼽히는 차량이고요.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네. 어, 아무래도 사고 유무에 대해서는, 어, 금액도, 어, 어느 정도 이제 좀 다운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고, 예, 문의가 있으시면은 뭐 엠월드정기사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반떼AD 차량 소개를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차량으로 여러분께 한 번 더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